어린이 셜록홈즈 주홍색 연구 십 화 광고를 보고 온 손님 하. 원작 아서 코난도일, 글 태오, 오디오 제작 마고스튜디오.
음, 이 광고를 보고 오셨다고요?
우리의 예상과 달리 주름살 투성이의 할머니를 만나게 됐어. 홈즈 역시 당황한 걸까? 살짝 실망한 표정을 짓고 있었지. 할머니는 신문을 꺼내 광고란을 보여주며 말을 시작했어.
이 광고를 보고 찾아왔어요. 브릭스턴 거리에서 주었다는 금반지 말이에요. 그건 내 딸인 셀리의 것이에요. 그 애는 작년에 결혼했는데 남편은 유니온이라는 큰 증기선에서 일하고 있지요. 남편이 돌아와서 그 반지를 잃어버린 것을 알게 되면 무슨 난리를 칠지도 몰라요. 내 사위긴 한데 성격이 불같은 데다가 술이라도 마시면 아유, 그런 망나니가 따로 없지요. 내 딸 셀리가 어젯밤에 서커스 구경을 간다고 나갔다가 그만.
알겠습니다. 할머니, 이 반지를 보세요. 이 반지가 따님 것이 맞습니까?
아유, 맞아요, 맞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셀리는 살았어요.
다행이네요. 할머니, 혹시 모르니까 주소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주, 주, 주소요? 어, 하운즈 디치 던컨 거리에 십삼 번지예요. 여기서는 꽤 멀지요.
할머니, 잠깐만요. 서커스단이 있는 곳은 템즈 강변입니다. 할머니가 사신다는 하운즈디치 던컨에서 서커스단이 있는 템즈 강변으로 가는 길에는 브릭스턴 거리를 지날 수가 없어요. 한참을 돌아가야 한단 말입니다.
날카로운 셜록의 말에 할머니는 놀란 듯했어. 그러더니 잠시 홈즈를 노려보며 능청스럽게 대답했지.
여기 왓슨 선생이 내가 사는 곳을 물어봤잖아요. 내 딸은 페캠의 메이필드 플레이스 삼 번지에 살고 있지요.
페캠의 메이필드 플레이스에 살고 있다. 그래요. 그럼 할머니 성함은 어떻게 되십니까?
난 소여라고 해요. 딸은 셀리 데니스, 사위의 이름은 톰 데니스예요. 사위가 일은 잘한다고 평판은 좋은 것 같지만 아이고, 배에서 돌아오면 술만 퍼마시는 골칫덩이라니까요.
알겠습니다. 소여 할머니, 여기 이 반지는 따님에게 전해주세요. 주인을 찾게 되어 참 다행입니다. 홈즈가 내게 대화를 끝내라는 눈짓을 했어. 그래서 난 할머니께 반지를 드렸지. 할머니는 감사의 말을 중얼거리더니 반지를 챙겨 넣었어. 한쪽 팔을 끌면서 방문을 나섰지.
방문이 닫히자 홈즈는 곧장 자기 방으로 들어갔어. 그러더니 어느새 코수염을 달고 안경을 쓴 변장을 하고 나왔지.
저 할머니 수상해. 저 할머니가 공범자인 게 분명하다고. 지금 당장 저 할머니를 미행하겠어. 그래서 할머니가 있는 곳을 알아내면 범인도 찾을 수 있겠지. 왓슨, 피곤하겠지만 내가 올 때까지 자지 말고 기다리라고. 분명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게 될 테니까.
할머니가 현관문을 닫고 소리가 들리자 홈즈도 뒤따라 나갔어. 창틈으로 내다보니 할머니가 길 건너로 한 발을 끌며 걸어가는 것이 보이고 그 뒤로 홈즈가 따라가는 것이 보였지. 홈즈의 추리가 맞다면 홈즈는 지금 사건의 핵심으로 들어가는 거야. 홈즈는 내게 자지 말고 기다리라고 했지만 그럴 필요가 없었어. 미행 결과가 어떨지 궁금해서 잠이 오겠어? 홈즈는 밤 아홉 시 정도에 나갔어. 홈즈가 언제 돌아올지 알 수 없었지만 나는 머릿속에 들어오지도 않는 책을 뒤적거리며 기다렸지. 밤 열 시가 지나고 하숙집 가정부가 자기 방으로 가는 소리가 들렸어. 밤 열한 시가 되자 이번에는 하숙집 주인 아주머니가 침실로 가는 듯한 소리가 들렸지. 그리고도 시간이 지나 밤 열두 시 즈음이 됐지. 초인종 소리가 들렸어. 분명 홈즈일 거야. 문을 열고 홈즈의 얼굴을 보는 순간 난 홈즈의 미행이 실패했다는 걸 짐작할 수 있었어. 쓴 웃음을 짓는 홈즈의 얼굴에는 웃음과 분함이 섞여 있었지. 잠시 후 홈즈는 마음이 정리된 듯 낄낄 소리내어 웃었어.
하하하, <laughs> 나 참, 오늘 이 어처구니 없는 일만큼은 경감들에게 숨기고 싶다 정말. 내가 그렇게 경감들을 놀리고 다녔는데 오늘 벌어진 일을 알면 엄청나게 좋아하며 비웃겠지? <laughs> 괜찮아 괜찮아. 별 문제 없다고. <laughs> 아, 왓슨, 내가 이상해 보이겠지? 하지만 내가 이렇게 웃을 수 있는 건 확신이 있기 때문이야. 지금은 잠깐 실수했지만 결국에는 내가 범인들을 잡고 말 거라는 확신. 그렇기 때문에 내 실수를 보며 웃을 수 있는 거라고.
어떻게 된 거야, 홈즈?
아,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주겠다고 했는데 실수 이야기를 해주게 됐네. 뭐 마음에는 안 들지만 약속은 약속이니 얘기할게.
왓슨, 아까 그 할머니 걷는 것 봤지? 한 발을 절면서 숨이 찬다는 듯이 느릿느릿 걷더라. 천천히 길을 건넌 뒤에는 손을 들어 지나가는 빈 마차를 세웠어. 난 할머니가 어딜 가려는지 들어보려고 신중하면서도 조심스럽게 할머니 쪽으로 바짝 붙었지. 그런데 그렇게 조심할 필요가 없었어. 할머니는 주변 사람들이 모두 들을 만큼 큰 소리로 하운즈디치 던컨 거리 십삼 번지로 가요 라고 외치더라고. 아 참, 할머니가 그렇게 큰 소리로 말할 때 한 번 더 생각했어야 하는데. 그때까지 난 할머니가 말한 그 주소가 진짜라고 생각했단 말이야. 그래서 할머니가 마차에 타는 것을 확인하고 마차 뒤에 달라붙었어.
마차 뒤에 달라붙어? 어떻게?
마차 뒤에 붙는 건 탐정이라면 누구나 익혀야 할 기술이야. 나중에 자세히 설명하면서 보여주도록 할게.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아무튼 마차는 목적지인 하운즈디치 던컨 거리까지 쉬지 않고 달렸어. 당연히 나는 십삼 번지에 도착하기 전에 마차에서 뛰어내렸어. 길을 걷는 평범한 사람인 척 마차를 뒤쫓아갔지. 곧 마차가 멈추고 마부가 내리더니 할머니가 나오기를 기다렸어. 그런데 이상했지. 꽤 오랫동안 기다렸는데도 할머니가 내려오지 않는 거야. 나도 마차 쪽으로 다가갔어. 그랬더니 마부가 어두운 마차 안을 들여다보며 욕설을 퍼붓고 있지 뭐야. 마차 안에는 할머니가 없었어. 흔적도 찾을 수 없었지. 나는 화가 잔뜩 난 마부와 함께 십삼 번지로 갔어. 사람들에게 소여라는 이름을 가진 할머니를 아냐고 물었지. 그런데 아무도 그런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대. 할머니뿐만이 아니야. 딸인 셀리도 사위 데니스도 마찬가지로 전혀 모르더군.
그, 그렇다면 그 할머니가 마차가 달리는 동안 홈즈 너나 마부에게 들키지 않고 나갔다는 거야? 다리도 불편해 보였는데?
다리가 불편한 할머니? 아니야, 아니야. 아 참, 내가 이렇게 쉽게 넘어가다니. 그 할머니는 보통 체력이 아니야. 분명 젊은 남자가 할머니로 변장한 게 틀림없어. 보통의 젊은 남자들보다 훨씬 운동신경이 좋은데다 연기도 배우처럼 훌륭한 남자. 그래야만 이런 속임수가 가능하지. 그래, 할머니 변장이나 연기는 훌륭하다고 인정해야겠어. 할머니로 변장한 그 남자는 분명 우리에게 미행당할 것을 알고 있었어. 그래서 마차를 이용해 나를 따돌린 거지. 큰 소리로 목적지를 이야기해서 나를 안심시키고 내가 마차 뒤에 붙는 순간 마차에서 내렸을 거야. 하... 하지만 범인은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남자라고. 저렇게 체구가 작은 할머니로 변장할 수는 없어. 아마도 내가 노리는 상대는 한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분명 범인을 돕는 몇몇 패거리가 있는 것 같다고.
어? 어? 그런데 왓슨, 엄청 피곤해 보이는걸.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겠다며 잠자지 말라고 해서 미안해. 뭐, 내 실수담도 꽤 재미있지 않아? <laughs> 오늘 일은 잊어버리고 가서 잠이나 자자고.
잘 들었어, 홈즈. 아, 오늘은 많이 피곤한걸. 이만 가볼게. 사실 낮잠도 제대로 못 잔 나는 엄청나게 졸리고 피곤했어. 빨리 자고 싶었지. 방으로 가면서 보니 홈즈는 벽난로 앞에 서서 불을 보고 있었어. 그리고 내가 침대에 누웠을 때 낮고 조용하게 바이올린을 켜는 소리가 들려왔지. 난 홈즈가 밤을 새우며 이 이상한 사건을 생각하고 있는 게 틀림없다고 생각했어.